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되는 나를 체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에 의해 계획된 재앙, 미가서 2장 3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이야기를 7번 나눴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참 아프고 힘든 이야기. 하나님은 좀 봐주시면 안 되나? 하나님은 도리어 봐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기 때문에 너만큼은 내가 징계를 해서라도 올바른 신앙을 갖도록 해주겠다. 그래서 이제 징계가 내려오고 재앙이 내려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미가서 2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신앙을 예고하셨지만 이 미가서 3장을 이어서 쭉 말씀을 나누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뭐 어떻게 이런 현실이 있나라고 할 정도의 표현들이 있는 것에 대해서 이 표현이 무슨 의미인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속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지금 치리자들의 문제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미가 선지자가. 근데 이 치리자를 세상 통치자를 얘기하지만 내 마음속에서 왕노릇하고 있는 죄의 측면에서 바라본다고 한다면 지금 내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 건데 나는 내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 거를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치리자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정자들과 종교인들의 타락으로 신음하는 백성들을 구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뒤엎으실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인하여 시온은 밭갈이 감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과 같게 되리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헐벗고 굶주리며 울고 있는 백성들의 눈물을 가슴 아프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들은 뭐냐면 육에 보이는 현실, 우리 삶의 현실, 사회적, 정치적 현상, 경제적 상황 이런 것들을 놓고 지금 영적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것을 깨달으라고 지금 이런 상황을 조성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은 헐벗고 굶주리며 울고 있는 백성들의 눈물, 이걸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치리자들이 만들고 있는 민심은 천심이라고 그러는데 백성들에게 가슴 아프게 눈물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남편이 죽고 어린 자녀들과 생계를 꾸려나가야 하는 과부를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부모를 다 잃고 연로하신 할머니와 할아버지와 생활하고 있는 어느 어린아이의 가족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버려진 노인들과 장애인들을 가슴 저미게 바라보고 계셨고, 사업하다 하루아침에 여타의 이유로 거리에 나앉게 된 사업 실패자의 절망과 그 가족들의 신음을 듣고 계시기도 합니다. 또 질병 때문에 몸부림치고 있고 아파하고 있는 어떤 사람, 그 가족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한 나라의 정치가들과 경제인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행동을 하나하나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가슴 아프게 바라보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밤새워가며 어떻게 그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채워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지켜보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어쩌면 목회자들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있나 성장하고 있나 어떨까 밤이 새도록 고민하는 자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치리자들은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제도권이 아닌 신앙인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끼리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함, 예수 피 뿌림을 받은 형제 자매들이 함께 그리스도를 왕 삼아 그리스도를 머리 삼아 교회의 지체가 돼서 복음 사역을 하는 것, 이런 형제들의 연합하여 동거함, 교회를 바라보고 하시는 말씀이 영생을 이야기하십니다. 영생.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형제 사랑은 영생과 연계되고 생명으로 드러난 걸 얘기합니다. 우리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형제 사랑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형제 사랑은 뭐냐면 복지활동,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이런 식의 행동이 아니라 이건 복음과 연관된 겁니다.
율법주의적인 신앙, 이것이 올바른 신앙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의야라고 하나님의 의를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잘못 알고 있다고 말해주고 깨우쳐주는 이 고난을 겪는 자들이 형제 사랑을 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영생과 형제 사랑을 이렇게 서로 관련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의 구원, 즉 영생을 얻은 자로서의 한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의 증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네가 나를 믿느냐? 나를 섬기느냐? 나를 경배하느냐? 그럼 너가 형제 사랑을 하고 있어야 돼. 복음을 전하고 있어야 돼. 네가 복음 전함으로 인한 고난을 겪고 있어? 해산하는 수고를 하고 있어? 이걸 물어보고 계세요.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어우러져 돕고 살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가 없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 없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기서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말씀 가지고 평안히 가라, 더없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우리가 물질로 공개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복지단체인가라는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교회를 세울 게 아니라 복지단체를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교회마다 복지단체에서 무료 급식소, 무료 옷 공급, 무료 치료소, 이거 다 교회가 해야 되잖아요. 겨우 조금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형제사랑은 복음과 연계된 거잖아요. 복음이라고 하는 이 자체, 이것이 우리의 먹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평안하게 하고 우리를 추운 날 덥게 해주는 거고 굶주린 자에게 배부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가 이웃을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당연히 도와줘야죠. 그건 부수적인 겁니다. 본질이 아닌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는 것은 형제 사랑의 행함. 그래서 영적인 형제 사랑이 되는 사람은 물질로도 그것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가서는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 믿지 않는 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들은 지금의 자신의 사회적 위치가 어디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어디에 있던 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손을 펴야 합니다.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가난과 궁핍함이 내가 원인이 아닐진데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가 가난해요. 도움이 필요해요. 물질이 필요해요. 기도하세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필요한 걸 다 알고 계시대요. 그래서 기도할 필요가 없대요. 그럼 여기서 기도는 뭐냐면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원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인인 거야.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필요할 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동정심이 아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표현돼야 되는데 물질이 필요해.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거조차도 내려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모든 세상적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벗어드리고 그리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재앙이 계획되지 않도록 나라의 정치가와 경제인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바른 의사결정과 삶의 모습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을 내 자기의 적 욕구, 탐심과 정욕의 죄를 채우기 위한 걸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 위정자들, 이 나라를 치리하는 자들, 또 종교 지도자들, 우리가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이분들이 사회를 이끌어가는데 이들이 올바로 이끌어가야 돼요. 세상적으로도 선하게 가야 되지만 우리는 세상적인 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의 법을 지켜야 되지만 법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올바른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깨닫게 하는 그 신앙, 이걸 위해서 우리는 진정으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하는 가운데 부수적으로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능력껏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하나님에 의해 계획된 재앙, 미가서 2장 3절을 본문으로 해서 드렸던 말씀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계획된 재앙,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 사랑의 표현, 맞춤형 고난 계획, 이런 것은 전부 다 심판날에 하나님께 나를 담대하게 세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이렇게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 표현되는 계획된 맞춤형 고난, 기꺼이 순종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 삶에 이미 들어와 있는 계획된 재앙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빨리 깨달음을 겪고 그 재앙 계획이 실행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마음을 치료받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